안녕하세요. DIY 강아지 옷 만들기 초코 공방입니다. 오늘은 초보자도 쉽게 따라할 수 있는 강아지 한복 모자와 목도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한복 모자와 목도리는 양면으로 이용할 수 있고 만드는 방법도 굉장히 간단합니다. 먼저 한복 목도리를 간단하게 재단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한복 목도리의 전체적인 길이는 아이의 목둘레에 20에서 30cm를 더해줍니다. 대형견은 그것보다 조금 더 길게 재단하셔도 되고 전체적으로 시접을 1cm 넣어줍니다. 그리고 목도리의 폭은 5에서 7cm가 적당합니다. 물론 목이 긴 아이들은 더 길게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목도리를 껴줄 수 있는 고리를 두 개 만들어 줄 거예요. 목도리를 영상처럼 이렇게 껴주었을 때 한쪽을 껴 넣을 수 있는 고리를 만들 텐데, 고리의 폭은 이렇게 접어 주었을 때 시접을 제외하고 목도리 폭보다 살짝 짧게 만들어 주는 게 좋습니다. 이번엔 한복 모자입니다. 한복 모자는 뒷부분을 골선으로 해서 좌우 대칭되게 그려줄 거고요. 이 뒷부분의 길이는 등 길이의 2분의 1, 즉 등 길이의 반 길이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1cm 정도 해주시면 됩니다. 아이의 목 길이에 따라서 조절해 주시면 되고, 요 폭은 목둘레의 2분의 1입니다. 목둘레의 반으로 해주시고, 그리고 요거는 이 뒷선에서 일자로 그었을 때 4에서 5cm 정도 내려오게 해주시면 됩니다. 앞부분은 요 뒷부분을 A라고 했을 때 그 부분보다 1에서 2cm 정도 더 길게 해주시고 윗부분을 연결해 줍니다. 만들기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한복 목도리와 모자의 겉감은 밍크퍼 원단을 이용해서 보온성을 주었고요. 요거는 안감과 겉감의 의미는 크게 없어요. 양면으로 이용할 수 있는 거라 안감, 겉감 의미는 크게 없지만 편의상 겉감, 안감을 정해 주었고요. 안감과 겉감을 겉길이 마주보도록 놓고 창구멍 남겨두고 박음질 해줄 텐데 창구멍은 본인이 편한 부분에 남겨두시면 됩니다. 목도리에 달아줄 고리도 겉길이 마주보도록 놓고 한쪽 부위 제외하고 박음질 해줍니다. 저는 목도리 고리는 둘 다 한복 원단으로 재단해 주었고요. 목도리 고리를 이렇게 접었을 때 폭이 시접을 제외하고 목도리 폭보다 조금 짧게 재단해 주었습니다. 원단이 두껍다면 목도리 폭과 같게 해주셔도 됩니다.
목도리는 안감과 겉감을 겉길이 맞대어 놓고 창구멍 남겨두고 박음질 해줄 거예요. 저는 창구멍은 목도리 고리를 달아주는 위치에 맞춰서 남겨주었습니다. 박음질을 할 때는 창구멍 끝나는 부분부터 박음질을 해서 창구멍 시작하는 부분까지 이어서 하시는 게 좋습니다. 한복 목도리에 창구멍을 남기고 박음질이 끝났습니다. 그리고 이 목도리의 고리는 뒤집어 줍니다. 모서리는 이런 젓가락이나 송곳 같은 걸 이용해 주시면 되고요. 뒤집은 후에는 박음질이 되지 않는 부분의 시접은 안으로 1cm 접어주고 다림질해서 모양을 잡아줍니다. 나머지 하나의 고리도 같은 방법으로 뒤집어 주시고 시접은 안으로 접어서 다림질로 모양을 잡아줍니다. 목도리도 박음질이 다 끝난 후에는 뒤집어 주는데, 뒤집어 줄 때는 창구멍에서 가장 멀리 있는 부분을 먼저 밀어 넣어주는 게 뒤집을 때 수월합니다. 그리고 목도리처럼 길고 가는 것을 뒤집어 줄 때는 젓가락을 이용하시면 편합니다. 그리고 젓가락을 이용해서 모서리도 같이 정리해 주세요. 그 후에는 창구멍을 막아줍니다. 창구멍을 막아준 후에는 미리 만들어둔 고리를 박음질 해줄 거예요. 고리의 위치는 목둘레가 끝나는 부분에 맞춰서 박음질 해주시면 되는데, 목도리는 목둘레에서 20에서 30cm의 여유분을 넣어 주었습니다. 그래서 한쪽에 10에서 15cm의 여유분이 있고요. 이 아이 목에 둘러보시고 목둘레가 끝나는 점에 맞춰서 겉감, 안감 양쪽에 고리를 달아주시면 됩니다.
한복 목도리에 고리를 달아줍니다. 한복 목도리의 고리는 박음질을 하지 않고 시접만 접어준 부분이 있습니다. 그 부분이 박음질 되도록 위치를 시키고 양쪽 가장자리 끝부분을 위에서 상침해 주시면 됩니다. 우리 이제 안감에도 고리를 달아줄 텐데요. 겉감에 고리를 달아주었던 박음질 선이 보일 거예요. 그 선에 맞춰서 안감에도 고리를 박음질 해줍니다. 저는 고리의 폭을 한복 목도리 폭보다 조금 짧게 재단해 주었어요. 아이들이 이 목도리를 메고 있을 때 움직이면 빠지지 않도록 조금 좁게 재단해 주었고, 원단이 혹시 두꺼우면 폭과 같은 너비로 재단해 주셔도 됩니다. 이렇게 목도리를 고리에 껴주면 이런 모양이 나오고 양쪽으로 이용이 가능합니다. 이제 한복 모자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한복 모자는 목도리와 같은 원단으로 재단해 주었고 이 양쪽 끝부분이 앞쪽이 될 거예요. 그리고 여기가 윗부분이 되고 이제 안감 겉감 모두 겉길이 마주 보도록 영상처럼 반 접어주시고 윗부분만 박음질 해줍니다. 한복 모자의 안감과 겉감을 겉길이 마주 보도록 접어준 다음 윗부분만 박음질 해줍니다. 저는 한복 모자와 목도리의 겉감은 털 원단을 이용해 주었는데요. 이 원단은 두께가 있기 때문에 겉감을 박음질 할 때와 두 개를 합봉할 때는 큰 땀으로 조절하신 후에 박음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윗부분 박음질한 모자를 한번 뒤집어 보면 이렇게 고깔 모자처럼 귀여운 모양의 모자가 만들어집니다. 우리 안감 겉감 모두 박음질이 되었다면 얇은 원단 하나만 뒤집어서 이렇게 포개어 줄 거예요. 그러면 안감과 겉감이 겉길이 마주보게 포개어질 거예요. 그래서 창구멍을 남기고 박음질 해줄 텐데 이때 앞에서 묶을 수 있는 리본을 껴줄 거예요. 이 리본은 요 목둘레가 끝나는 부분 앞부분에 맞춰서 위치시킨 다음 박음질 해줄 텐데 요 아랫부분은 이 목둘레선 박음질이 돼야 되기 때문에 아래에서 1.5cm 정도 올라온 부분에 위치시키고 박음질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안에 리본을 껴준 상태로 박음질을 할 때는 요 리본을 고정시켜준 요 끝부분 말고 나머지 부분에 리본이 같이 박음질 되지 않도록 주의해 주세요. 한복 모자의 안감과 겉감을 겉길이 마주보고 박음질 할 텐데 양쪽 끝에는 지금 리본을 껴준 상태입니다. 그리고 목둘레에 창구멍을 남겨두었고요. 창구멍 끝에서 박음질 시작해서 반대편 창구멍 끝까지 한 번에 이어지도록 박음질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때 끈을 연결해주는 부분 말고 다른 부분에서 끈이 같이 박음질 되지 않도록 안에서 끈을 잘 정리해주고 박음질 해주시고요. 창구멍 남겨둔 상태로 박음질 마무리 해줍니다. 박음질이 끝나면 창구멍을 통해서 뒤집어 주세요. 이때도 모서리는 젓가락 같은 걸 이용해서 정리해 주시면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양면으로 이용할 수 있는 한복 목도리와 모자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양면으로 이용이 가능하고 모자와 목도리 또 다르게 각각 연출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모양으로 연출이 가능합니다. 모자의 하얀 부분에는 전통 문양의 이런 액세서리 같은 걸 하나 달아주시면 좋습니다. 오늘은 초보자도 아주 쉽게 만들 수 있는 한복 모자와 목도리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